오른쪽으로 핸들 꺾으시고 쭉 들어오세요.
여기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에요?
저쪽 차 안에 아이가 차 안에 갇혀 있어요.
애 엄마는 어디 있어요?
제가 애 엄마예요. 애가 장난치다가 트렁크 안쪽에서 문을 잠가버려서 못 열어요.
차키는요?
차키는 제게 없어요.
얼른 경찰에 신고해요.
제발 무서워하지 마렴. 엄마가 지금 바로 구해줄게.
아이가 숨막혀 죽을 수도 있어요. 누가 문 딸 수 있는 사람 없나요? 아이가 답답해져서 큰일 날 것 같은데.
제발 여러분 도와주세요. 아이 좀 살려주세요. 누구든 제 아이를 살려주시면 꼭 보답해드릴게요. 제발 당신은 보안요원이잖아요. 분명 구할 수 있죠. 제발 제 아이 좀 구해주세요. 부탁이에요.
머리 핀 좀 빌려주세요.
손은 차문 잠금장치를 가는데 등 뒤는 따가운 시선이 느껴진다. 도와주는 사람이 되는 순간 어떤 날은 의심받는 사람이 되기도 한다는 걸.
이봐 채씨, 너 전과 있지? 왜 말을 못하는 거야? 최근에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당신 아니야.
저 아니에요.
아니긴 뭐가 아니야. 변명하지 마.
어쩐지 나도 택배가 자주 없어졌어.
평소엔 멀쩡한 척하더니만.
신분을 속이고 보안요원을 해. 당장 우리 아파트에서 나가.
누군가 한마디 던지자 모두가 따라 외쳤다. 증거는 없어도 확신은 넘쳤고.
제가 훔쳤다고들 단정 짓는데 증거 있습니까? 물건이 없어졌으면 신고부터 하세요. 왜 다 같이 몰려와서 사람 하나를 도둑으로 만들죠? 억울합니다.
전과자 주제에 억울하기는.
사실 말만으로는 아무 증거도 없어요. 어쩌면 선한 척하며 악을 쓰는 것이 진짜 악보다 더 악할 수도 있죠.
아, 자물쇠 키 어디다 뒀지?
구독, 좋아요.